이 택시 좀 보세요. <laughs> 배 위에서도 봤지만 와, 택시가 이렇게 많이 줄 서고 있네. 아, 꼭대기에 개인 집일까? <laughs> 저기 성 위에를 올라갔다 와보려고 합니다. 올라가려고 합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조밀조밀하게 벽돌을 쌓아놨지? 오, 시원하다 여기 엄청. 오, 지금 한국의 달동네에 올라가는 식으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어머, 야옹아, 야옹야옹. 어, 야옹아, 맘마 달래. <laughs> 어, 되게 이쁘게 해놨네요. 옛날 한국 집에 다세대 주택 사면 이 도란스가 있었는데 이런 거. 하, 지금 사인 보고 올라가고 있어요. 벌써부터 헉헉 대는데. <laughs> 이렇게 가파른 계단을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헐떡거리고 있어요. 오, 골목골목 다니니까 너무 좋아요. 이 집은 문어집이에요. 문어집. <laughs> 여기서 뭐 하세요? 아유, 만져달라고. 아유, 만져달라고. 빨래 널은 거 봐요. Friendly dog이야. 아유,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laughs>
이야, 다 왔어, 다.
음.
어, 성까지 올라왔어요.
지브롤터.
다시 내려갑니다. 지브롤터 성. 이 성을 다 보려면 이십오 브리티시 파운드니까 그게 달러로 얼마 되는지 모르겠네. 아, 근데 뭐 안 보고 그냥 내려가기로 했어요.
아니, 어,
거기 여기서 원숭이 보고 이 높은 데서 산을 한 바퀴 뺑 도는 건데, 어,
음, 조금 그걸로 그냥 맥주 마시려고요, <laughs> 저희.
그 돈으로 좋은 분위기 좋은 데서 맥주 마시겠습니다.
어. 네. 지브롤터를 구석구석 동네 한 바퀴를 하고 있습니다.
다크이나 봐봐 그럼.
아, 초콜릿. 맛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팔십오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다크 초콜릿. 여기 같이 여행하는 언니가 먹으라고 선물로 줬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위에 거는 밑에는 사람들이 다 땄나 보다.
어, 다 땄어. 와, 엄청 크다. 와, 가로수가 오렌지 나무예요.
영국 국기가 있네요. 지브롤터 동네 한 바퀴를 했으니 이제 앉아서 지브롤터에 맥주 마시러 갑니다. 동네 한 바퀴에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았어?
골목마다 다 층계로 돼 있잖아.
음,
그게 특이하지. 그런 건 쉽게 접할 수 없는 거 아니야. 그다음에 이 광장이 여기가 굉장히, 어, 굉장히 길고 화려해.
굉장히 길지, 일자로. 어,
건물은 엄청 오래됐어.
어.
엄청 오래됐는데 굉장히 화려하고, 어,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온 것 같아 보면.
<laughs> 이 차 세계대전 때 여기가 전략적 요충지라 그랬잖아. 스페인하고 모로코에 어떻게 사이에 영국 영토냐 이게.
야, 근데 여기 우리 스페인이잖아.
그러니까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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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지도 보면 다 스페인인데 그 밑에 조그만 거 지브롤터라냐. 야, 영국이 그 영국 저기 영국 땅 아니야.
음, 그러니까 <laughs> 야무진 거야?
참, 영국 사람도 참, 어, 야무져. 어, 이렇게 좋은 땅 혼자 다 차지하고 저 빨리 건너가 버려.
아, 옛날, 어, 대영 제국이잖아, 대영 제국.
응? 이야.
<laughs> 커피집인가 봐요, 뭐 이런 게.
Please feel free to grab a seat.
응. 여기 좋아?
여기 아니면 여기.
이런 분위기는 정말 우리는 안 해봤던 분위기지.
아, 이건 분위기 좋아.
어, 이렇게 어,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래.
가는 곳마다 분위기 좋아. 예.
<laughs> 맨, 나 맨날 깜짝 놀래. 광장에서 맥주를 마시는데 오늘 비가 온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웬 복이 터졌나요? 비가 안 와요. 어, 어, 어.
비 온다 그랬는데. 어, 어, local beer.
이거 local beer. 오, 근데 되게 크다.
어, 크네. 따라와.
살아봐.
천천히 저기 거품이 너무 많어.
나 거품 좋아해. 와우.
오케이.
아, 오늘도 동네, 동네 한 바퀴 잘했어요.
짠. 어, 좋습니다.
<laughs>
모히또 색깔이 좋네.
약간 다크 비어인데 굉장히 쓰다. 동네 한 바퀴 하고 목마르고 힘드니까 이 맥주 한 잔 쫙 마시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
너무 좋아?
음. 맥주가 싹 들어가니까 느긋해져. 모든 세포들이 다 이렇게 늘어지는 것 같아. <laughs>
여기 전통 fish and chips라는 거야, 이게.
야, 이건 좀 심하다. 이건
글쎄 말이야.
어? 통, 통째로 주는 거 아니야, 통째로?
좀, 이건 뭐야.
어.
통째로 튀겼나 봐요.
저기 baby 하나에다가 그냥 프렌치 프라이만 잔뜩 갖다 주셨네. <laughs> 로즈마리에.
이건 뭔가?
저거죠. 모르겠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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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바카도일까? 어디 찍어 먹어봐야지.
아보카도는 아니고 어디 한번 찍어 먹어봐.
음, 비슷한 거 비슷하겠지만은 모르겠다 이거.
이거 아바카도일까?
이거
먹어봐.
찍어 먹어볼게요.
이건 모르겠다.
먹어봐, 뭐야?
그냥 콘이다.
콩이야.
아, 아,
음,
지브롤터 스타일이야.
응?
동태 맛이 나요. 동태 맛이. 이 지역은 담배를 공공장소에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필 수 있는 지역인가 봐요. 그래서 저희는 좀 불편해요. 냄새가 많이 나서.
이게 지금 삼십오 점 팔오 British, British pound인데 이게 사십오 불이에요. 유에스 달러로.
아주 잘 먹고 이제 배로 들어갑니다. 이 동네가 여유스러워요. 그냥 편안해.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혹시 여기 컵라면 있으면 하나 사가려고 들어왔는데 김치랑 먹을 거. 한국 거 있나 보는 거야. 한국 거.
한국 건 없을 것 같은데 여기는.
음, 여기는 없구나. 여기는 한국 컵라면이 없네요.
저는 지금 잘 놀고 들어와서 어, 뭐, 나는 지금 운동을 하다 보니까 몸이 어, 뻑적지근.
너무 피곤해. 뻑적지근?
나는 몸이 뻑적지근해서 이제 자쿠지를 하러 갑니다.
아니, 오늘 몇 마일 걸은 거지?
오늘 사 점 팔팔.
어, 여기가 지역이 언덕 지역이어가지고 굉장히 지금 좀 다리가 땡겨요.
어, 언, 언덕 엄청 올라갔지.
그래, 음, 그래가지고 자꾸지 처음으로 하러 한번 가보려고요.
음. 음. 자쿠지 몸 풀러. 근데 뭐 물이 좀 뜨거워야 되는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아. 아니, 오늘 지브랄터를 <laughs> 보고 난 다음에 어, 여보, 자꾸지 하니까 기분 너무 좋지?
여기 발음 잘해.
어.
지브랄털이 아니고 지브랄털이야. 지브랄털.
지브롤터?
어, 지브랄털.
나는 왜 이게 지브랄털이라고 생각했지? <laughs> 어?
조심해.
그냥 그리고 외우기도 쉬워, 여보.
어.
지브랄털이라고 내는 게. <laughs> 이 메모리가 싹 돼. 그게 어?
잊을 수가 없지. 어, 지브랄털.
그래서 잊을 수가 없어요. 뭐라고?
지브랄털.
자기도 똑같은.
아마 지브랄털이나 지브랄털이나 뭐 비슷한데, 어, 지, 부, 불얼, 불얼이야.
어?
불알이 아니고.
네, 나한테는 지브랄, 지브랄털이라고.
어. 뜨거워?
이게 토마토 갈아가지고 구워가지고 만든 숲이야. 오늘은 조금 추워요. 그래서 내가 이게 먹고 싶었어. 엄청 셔.
시다고?
응, 근데 맛있어. 어, 이거 알라스카 salmon이잖아.
알라스카라는 말이 없는데.
알라스카라고 그랬어. 자기 메뉴에 있는 거 시켰잖아. 아까 오늘 알라스카. 우리가 먹던 알라스카 salmon 맛인지 한번 보세요.
음.
훈제야.
훈제 같은 거야. 근데 약간 향기가 나면서 이거랑 같이 먹으면
음. 훈제 향기?
pairing이 잘 된다.
우리 알래스카에서 먹었던 거랑 어때?
에이, 뭐 알래스카에서 먹은 거는 비교할 수가 없지.
음.
훨씬 맛있지.
음.
Am I included in the video?
Your hands are.
Uh, only hands?
<laughs> Yes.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Yes, we shall enjoy.
Thank you. 랍스터가 너무 요만해.
어, 랍스터가 작지. 어.
그래가지고 배고플 것 같아서 shore leave를 하나 더 시켰어요. 아주 타고난 선택이었어.
맛있어?
그런대로.
자기는 랍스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음. 음. 피로 주려고 저는 하나 더 오더한 거예요.
맛있어. 나는 좋아.
나는 랍스터보다 왕새우 있잖아. 큰 새우가 더 맛있어, 나는.
얼마나 맛있어?
그 루꼴라 들어가고 아주 plate 이쁘게 잘했어.
첫 번째 랍스터는 무료예요. 무료. 근데 두 마리 먹고 싶은 두 번째는 십오 불.
<laughs> 어머, 갈비가 그냥 찢어지네. 어머.
와, 그냥 부러지네?
와.
그냥 흩어져?
어, 어머머.
야, 그거 맛있겠다, 그거.
음. 음.
그냥 녹지?
녹는데 약간 장조림 맛이 약간 나.
장조림?
응.
그래?
음.
맛있게 보여.
음.
그 지역에 맛있는 음식도 있겠지만 저희는 주로 이게 배에 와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어요. 그 이유는 사실 이 배에서 그 main dining에서 주는 음식들이 굉장히 high quality고 음식들이 맛있어요. 무료니까 더 좋고 밖에서 이렇게 메뉴를 다 뒤적뒤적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봐도 이렇게 땡기는 음식이 없어요. 그리고 가격이 의외로 비싸요.
또, 음. 이 뭐지?
몰라.
카라멜, 초콜릿.
무슨 무스 뭐 그런 건데?
어, 이건 뭔가?
어문 뭐 그런 거 아니야? 어문 뭐.
음, 음, 아몬드.
음.
음, 음. 와, 되게 creamy하다. 티라미수 같아.
그래? 달지 뭐.
음, 음, 티라미수.
엄청 달겠다, 되게. 음.
음.
Cry. I said, hush, little baby, and don't you cry.
Soy un hombre muy honrado que me gusta lo mejor. Mujeres no me faltan ni el dinero ni el amor. Y andando en caballo por la sierra no me voy. Mis estrellas y la luna ya me dicen dónde voy.
저희가 발코니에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만약에 inside에 있으면 이 풍경을 못 보는 거잖아요. 이쪽이 구시가지인 것 같아요. 오늘은 저기서 놀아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이탈리아 끝자락 시라쿠사에 왔어요. 와, 이 돌부터 심상치 않은데 여보? 이 돌부터? 내가 돌에 꽂혀가지고 항상 그러는데, 이야, 그냥 길 걸어가도 예쁘네요. 오, 그냥 걸어만 다녀도 유적지네요, 여기는. 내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여긴 것 같아. 이게 구시가지로 들어가는 거. 오르타지 섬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게. 고대 도시에 왔어요, 저희들.
여긴 다 이래, 길이.
어, 길이 다 멋있어요. 다 멋있어. 그냥 걷기만 해도 힐링이네. 어. 음. 남의 집 들여다보기. 오. 아, 여기는 새 걸로 돼 있네. <laughs> 여기 물 색깔이 굉장히 유명한데 캐리비안 물하고 어때? <laughs>
글쎄, 캐리비안이 더 좋지.
어, 저는 보기에 캐리비안 물이 더 한참 맑고 파랗잖아.
어, 어, 여기 물고기 되게 많다, 자기.
어, 어, 여기 물고기 많어. 어, 저 봐.
야, 조그만 물고기들 엄청 많아, 저거.
음, 저거 톳인가?
몰라.
톳 같아, 톳. 오, 고기 잡았다.
아니, 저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요만한 건데.
오, 어머머머. 난간이 다 녹슬었어요. 그냥 세월의 흔적이 다 묻어 있어요, 건물 자체가. 현지 마켓에 왔어요. 토마토 색깔 너무 예쁘다. 아리초크.
야, 엄청 크네, 여기.
어.
엄청 크다.
와. 소리 지르시네. 여기 옛날에 그 남, 남대문 시장 하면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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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처럼 <laughs> 소리 지르네. <laughs> 아, 어우, 싱싱해 보인다. 시장 오면은 참 정겨워요. 와, 저봐. 근데 이탈리아 사람이라면 이거 아리초크를 많이 드시나 봐요.
Fragole locale, abbiamo fragolina del bosco e fragole locale.
카푸치노. 칩도 주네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다닐 수가 없어요. 구 유로 같아, 구 유로. 저 시라쿠사의 저 밥이 유명하잖아요. 밥 안에 고기 들고 뭐 여러 가지가 들어있대요. Arancino? 오케이, thank you. 시실리아에서 대표적인 주먹밥이야. 튀김 주먹밥. 그냥 밥 튀김 맛? 밥 하나에 십이 불. 너무 비싼데? 주먹밥 하나에 십이 유로인데 좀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이 우리 영상 올라가면은 그냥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은근히 고물가야. 물가가 굉장히 비싸.
비싸.
아니면은 우리한테 바가지 씌운 건가? 이거 아무래도 이거 십이 유로면 너무 비싸다고 자꾸 생각드는데 어쩌나요? <laughs> 밥이 어때? 맛이 없어. <laughs> 어, 인터넷이 너무 느려서 포기. <laughs> 사람이 많아졌다.
어우, 사람 많아졌다?
와, 어.
이게 아, 아폴로 신전?
어, 여기 제대로 저기 썩혀 있는데, 어, 아까 그거 봤지? 아폴로 신전에. 어.
어, 근데 아폴로 신전이 거의 없어졌어.
음. 이것만 남아있는 것도 이게,
sixth century before Christ니까 한 이천육백 년.
자기, 이천육백 년 돌들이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는 거는 대단한 거지.
대단한데 거의 다 없어졌어.
아니, 이게 근데 돌이 아니었나 봐. 저건 왜 뭐가 섞여 있어? 난 이게 저기 대리석인 줄 알았더니.
아, 이게 대리석이 아니고 돌인데 저건 나중에 고친 것 같아.
어, 붙였나? 무너질까 봐? 어.
저것도 있잖아, 여기 빨간 거.
어, 조금 남아있는 걸 보수했나 봐요. 정말 돌덩이가 대단하네. <laughs> 와, 대단해, 대단해. 이게 도리아 양식이래.
돌이야.
어, 도리아. 그래도 이게, 이게 남아있다니까 대단한 거지. 저 건물, 성벽. 와.
이게 예수님 태어나기 전 육백 년 전.
음, 음.
그러니까 이천육백 년 조금 넘었지. 근데 이게 아직도 서 있는다는 게 이게 보통이 아니야.
대단해. 어, 대단합니다. 현재와 과거가 공존하는 여기는 도시야.
어, 저기는 사람이 살아, 바로 저기는.
아폴로 신전 옆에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아니, 여기는 카페가 안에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없잖아, 그지? 카페.
없지.
어.
굉장히 좁아, 안에.
어, 그러니까 옛날 건물이라 그래서 아, 밖에다 다 이렇게 먹는 어, 차 문화가 있는 것 같아.
옛날이라. 음. 이 사람이 이렇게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그, 그럴 수밖에 없어서 그렇게 한 거야.
어. 음, 그러네. 오르티지 섬이다. <laughs> 어, 여기 <coughs> 담배 피는 사람 되게 많다.
음, 많어.
와, 길거리 가는데 담배 냄새. 아, 어, 목으로 들어오니까 기침 나네. 오. 어떻게 버스가 다니는 길이 아스팔트가 아니고 돌인지 좀 신기해요. 여기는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곳 같아. 바람에 깎인 건가? 어머머머, 떨어지네? 어머. 아, 이게 긁어져요. 어머머머, 이게 바람에 풍화작용으로 이게 깎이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빠꾸가 뽕뽕뽕뽕뽕뽕 났나 봐요. 와, 너무 예쁘다 여기. 한국에 아리랑이 있다면 여기 시라쿠사에는 오벨라 차오, 오벨라 차오, 오벨라 차오.
음.
뭐하는 거야?
따라해, 계속해.
아, 잘 가네 사랑, 잘 가네 사랑, 내 사랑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 이러고 저희 시, 시라쿠사 돌아다니고 있어요.
브라보.
여기 무조건 사진 나와. 무조건 사진 나오는 곳이야.
멋있다. 그림이다, 저기 그림.
자기 아르키메데스는 고대 그리스 수학자라네. 근데 여기 시실리아에서 태어났나 봐.
음.
그 유명한 유레카 한 게 여기래네. 유레카의 유래는 히에로스 이 세라는 왕이 있었는데 왕관을 만들었는데 왕관에 순금인지 아니면은 합성으로 뭐가 막 섞여 있는지 그게 궁금했었나 봐. 근데 그 아르키메데스가 어느 날 목욕탕에 딱 갔는데 목욕하는 중 물이 넘치는 거야. 그걸 보고 물체가 밀어낸 물의 양이 물체의 부피와 같다는 사실을 깨달았대네.
음. 음.
그래서 벌떡 일어나서 유레카 한 곳이 여기래.
알몸으로
<laughs> 그렇지. 벌떡 일어났으니 물속에서.
볼만하겠다.
<laughs>
이 고대 건물이 많잖아. 그러니까 이게 길이 좁아. 이게 지금 차가 다니는 길인데 이게 좁으니까 큰 차는 못 오고 소형차, 소형차 중에서도 한국의 그 뭐지 마티스 같은 거, 어? 그런 사이즈가 굉장히 많잖아. 음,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냥 우리는 한번 딱 스캔, 시청만 하고 가는 거야. <laughs> 그지 여보?
스캔하고 가는 거야.
어, 스캔하고 가는 거야. 깊이 들어갈 수가 없어. <laughs> 그래도 그냥 보면 예쁘니까, 어? 보면 예쁘니까, 아, 우리 사는 데랑 좀 틀리구나, 이런 거 느끼잖아.
그냥 걸어 다녀도 이뻐.
건축, 어, 건축 양식 이런 거 보면은 그냥 느긋하게 걸어 다니면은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대마초 합법이구나. 자판기에 판대요. 대마초를. 이야.
배 엘리베이터 옆에 스크린이 있는데, 그러니까 대마초를 말하는 것 같아.
어.
배 가지고 들어오면 강하게 처벌당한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여기 딱 나오니까 자판기에서 대마초를 팔아요. 너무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포장돼 있으니까 냄새도 안 날 거 아니야. 저게 완전히 밀폐돼 있으니까 냄새가 안 나거든. 그러니까 가지고 들어왔다 걸리면 처벌당하는 거지.
응. 배 들어왔는지 알고 쫙 와서 딱 깔아놓잖아. 노점, 노점상.
다 알지.
싹 치워놨어요. 지금 가방 던져놓고 밥은 크루즈에서. 점심때 되니까 배로 다 돌아와서 지금 점심 먹고 있잖아.
어, 그럼 그렇게 해야지.
사람들. 어, 어. 어, 자리 잡아야 돼. 나 자리 잡고 있을게. 오늘 점심. 오늘 시라쿠사에 돌았는데 소감.
재밌었어.
뭐가 재밌었어?
고대 건축을 보니까 골목 골목을 걸어다니면서 상상을 하게 돼요.
응.
가죽 신발을 갖고 왔다 갔다 하고 말이 왔다 갔다 하고 걸어다니면서 사람들은 말똥 피하면서 다녔구나 이렇게.
아, 아, 다른 건 못 봐도 아폴로 신전 봤으니까 이탈리아에서 가장 오래된 도리아 양식 중 신전이래. 그래도 그거 하나 봤. 저는 오늘 여신이 된 기분으로 돌아다녔어요.
Volare, sing it. Oh, come on with me. Cantare. Oh, wonderful. Nel blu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quassù. Ma tutti i sogni nell'alba svaniscono perché quando tramonta la luna li porta con sé. Ma io continuo a sognare negli occhi tuoi belli, che sono blu come un cielo trapunto di stelle. Volare, oh, cantare, oh, nel blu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quassù.
시라쿠사요. 안녕.